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글의 리을에 해당하는 몽골 문자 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음 라, 라틴어 전사는 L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처음, 중간, 끝을 적습니다. 자, L은 그 혼자 쓰일 경우 어떻게 써져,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L 단어의 처음에 들어올 때는 먼저 왕관을 적습니다. 왕관. 자, 왕관을 적고 이 왕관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곳 이 뒤에 위로 향한 뿔을 적어주면 됩니다. 네, L은 요, 이 뒤에 있는 요 뿔, 에위르라고 하는 이 뿔을 이 L 그 다, 글자를 나타냅니다. 단어 중간에 들어올 때에는 쭉 내려오다 이빨 하나를 그리고 이 이빨 뒤에 이런 식으로 뿔을 적어주고요. 단어의 끝에 L로 끝나게 될 경우에는 쭉 내려오다가 앞으로 나와서 뒤로 해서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뿔 형태로요. 자, 그러면은 뒤에 모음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남성 모음 R을 붙여서 라. 자, 음, 추가적으로 근데 설명하자면은 그 실제 발음이 날 때는 설측음이라고 해서 그 혀의 이 옆쪽으로 바람이 새는, 바람이 새게 됩니다. 발음을 할 때. 우리가 말하는 뭐 라, 라디오, 뭐 라면 이런 게 아니라 엘, 라 이런 식으로 발음되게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단어 처음에 들어오는 라입니다. 자, 먼저 왕관을 적고 그리고 밑에 다시 이빨 하나를 적죠. 그리고 요 첫 왕관에 들어간 요 이빨 부분에 위로 향한 뿔을 그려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L과 아, 라가 되고요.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경우에는 쭉 내려오다가 이빨, 이빨. 자, 위에 이빨 뒤에 위로 향한 뿔을 적어주시고 밑에 이빨은 모음 아가 되죠. 라가 됩니다. 단어 마지막에 오는 라를 볼게요. 뭐 형태는 두 가지입니다. 자, 단어 쭉 내려오다가 이빨 하나 그리고 꼬리, 이빨 뒤에는 위로 향한 뿔. 이렇게 되면은 이 뿔 모양의 L, 아, 라가 되고요. 이제 두 번째 형태는 쭉 내려오다가 L로 위로 올리면서 앞쪽 삐침으로 R을 적어주는 필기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 모음 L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레. 자, 동일합니다. 필기는. 자, 이 왕관을 먼저 그리고 단어 첫머리에는 그 다음에 이빨 하나가 L을 표시하죠. 여기 위에 뿔을 적어주면 L, E, 레가 되고요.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거 역시 동일합니다. 이빨, 이빨. 위에 이빨 뒤에 위로 향한 뿔을 그려주면 밑에 이빨은 모음 에가 되고 위에는 L이 되겠죠. 자, 단어 끝나는 경우도 마찬가지. 쭉 내려오다 이빨, 꼬리. 이런 형태 한 가지와 L, E, L로 바로 끝내버리고 앞쪽 이빨. 이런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남성 모음 어, 오, 러 또는 로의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 첫머리에 들어올 때 왕관 적고 밑에 배를 하나 적죠. 위에 이빨 왕관 뒤에 위로 향한 L. 그렇다면 L, 어 또는 O가 되겠죠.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경우 마찬가지입니다. 이빨, 배, 위에 이빨 뒤에 L 적어주시고요. 이렇게 나눠보면 L, 러 또는 로가 되고요. 자, 단어 마지막에 들어오는 경우 이빨 그리고 어나 오의 끝 형태, 이 이빨 뒤에 L을 적어주시면은 러 또는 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성 모음 으나 우, 르나 루를 보시게 되, 보겠습니다. 단어 첫머리에 들어오는 경우 왕관, 배, 긴 이빨, 그리고 요 왕관 뒤에 위로 향한 뿔 L, 이렇게 되면은 르나 루가 되겠죠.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쭉 내려오다 이빨, 배, 동일하죠. 요 이빨 뒤에는 L을 적어주시고 르나 루가 되고, 단어 마지막에 내려오는 경우 쭉 내려오다 이빨, 동그라미 위로 향한 뿔, 르나 루가 됩니다. 자, 다음 단어로는 중성모음 이를 붙여봐야죠. 먼저 점, 중간, 끝을 적, 적어주시고 중성모음 이가 붙어서 리가 되겠죠. 쓰는 방법은 처음 왕관, 그리고 긴 이빨, 위에 왕관 뒤에 위로 향한 뿔을 그려주시면 리가 됩니다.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경우에 쭉 내려오다 이빨, 그리고 긴 이빨, 이빨 뒤에 위로 향한 뿔, 그렇게 되면은 L, E, 리가 되고요. 단어 끝에 오는 경우 이빨, 그리고 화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위에 이빨 뒤에 L, 이런 식으로 L, E, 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네, 간단하게 이 정도 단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보면은 M, A, L, 맛, 말이라고 적혀 있죠. 네, 그 우리가 아는 네 발로 달리는 말은 아니고요. 말은 몽골어로 가축이라는 뜻입니다. 좀 적어볼까요? 단어 첫머리에 들어오는 M은 어떻게 적죠? 왕관, 그리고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아, 이빨 하나 더 그려주시고요. 마지막에 들어오는 L, L로 끝날 경우 위로 향한 뿔. 자, M 같은 경우에는 요 뒤에 내려오는 네, 변발이었죠. 요렇게 돼서 M, A, L, 말이 됩니다. 가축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제 채널 이름인 말칭의 몽골 이야기. 말칭 같은 경우에는 말의 칭, 어떤 직업, 해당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의 칭입니다. 어, 칭, 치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에도 단어들이 그 차용이 됐죠. 차용이 됐다고 이제 배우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신발 만드는 사람, 갑바치, 예, 말칭, 뭐 자가스칭, 뭐 우리 국사 시간에 배웠던 다루가치, 이렇게 치라는 것은 다 그 해당 일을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는 그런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렇다면 말칭, 가축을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목동, 어, 목축인 이런 것을 뜻하게 됩니다. 자, 적어보도록 할게요. 말칭, M, 단어 첫머리에 들어오는 M, 왕관, 그 다음 뒤에 변발, 그 다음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아, 이빨 하나, 그 다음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L이죠. 다시 이빨 하나, 그리고 체가 들어갔습니다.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치읓 들어갔고요. 그 다음 중성모음 이, 긴 이빨, 그 다음에 N, N으로 끝날 경우에는 꼬리가 꼬리로 끝나게 됩니다. 자, L을 이빨 뒤에 위로 올라가는 뿔을 하나 그려주시면 요렇게 나눠 보시면 되죠. M, A, L, 체, E, N, 말칭. 자, 그리고 다음 단어로 올로스, 울루스라고 뭐 적기도 하고 하지만은 몽골어 발음으로는 올로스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올로스. 우리나라는 이 U를 우로 많이 이제 읽거나 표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만은 실제는 올로스라고 읽는 게 정확합니다. 자, 단어 첫머리에 들어오는 남성 모음 오죠. 오. 자, 먼저 오를 쓸 때는 왕관, 그리고 배. 여기까지가 오죠. 자, 다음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L, 이빨 하나 그려주시고 다시 오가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O, 배만 적어주시면 되고, S로 끝났죠. S 끝나는 거 뒤로 이렇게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끝나죠. 자, 요 이빨 뒤에 위로 향한 뿔을 그려주면, 그려주시면 올로스, 네, 국가, 나라라는 뜻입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L의 쓰임들에 대해서 봤고요. 어, 이제 앞으로 단어는 세 개, 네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어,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Уурахч хурдан хүлээг минь.